일로 오세요. 아, <laughs> 너무 너무 예쁘다. 어머, 귀여워라. <laughs> 안녕. 아우, 이뻐라. 아우, 이뻐라. 아우, 아우, 이뻐라. <laughs> 알았어. 아우, 귀여워. 안녕. 일로 오세요. <laughs> 왜 이래 얌전해요?
아니, 똥도 안 보여, 저기.
아, 나와야 똥을 사네.
아니, 엄청 끌고 나왔어.
아우, 아우, 귀엽다. 아우, 눈 봐라. 안녕. 아우, 귀엽다. 바둑이 같다. 왜 안 움직거려? 안녕. 아우, 예민하네. 어머, 귀여워라. <laughs> 아우, 캡을 씌워놨네. 아우, 귀여워. 아우, 너무 모자 멋있다. 아우, 귀엽다. 아우, 귀여워. 일로 봐. 아우, 귀여워. <laughs> 아우, 귀여워. 강아지 모자가 이래 있나 봐요. 강아지 모자가 저런 게 있나 봐. 아우, 귀여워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<laughs> 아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. 아. 아침부터 이렇게 사람이 많네. <laughs> 사람 없는 줄 알고 일찍 왔디만아. 아우, 귀여워. 아우, 너무 귀엽다. 어머머, 귀여워. 안녕. 아우, 귀여워. 아우, 아우, 귀엽다. 아, 귀여워라. 아, 너무 이쁘다. 아, 귀여워라. 아, 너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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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우, 귀여워. 아, 투표하고 왔어요. 아우, 귀여워라. <laughs> 아, 아우, 이쁘다.
저랑 똑같은 데시네요?
아우, 이뻐. 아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아우, 이뻐. <laughs> 아우, 귀여워. 아? <laughs> 어디가?